시험운이 상당히 많아요. 이분들 좀 늦가기 공부도 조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남자들은 돈 조심하셔야 되고 여자들은 남자 조심하셔야 돼요. 올해 좀 대박이 나는 그런 운에 있기 때문에 운이 너무 좋은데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올해 계묘년 어, 뱀띠들 한번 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기사생 서른다섯 살 봅시다. 올해는 시험운이 상당히 많아요. 이분들 좀 늦가기 공부도 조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올해는 기사생 서른다섯 살들이 좀 관운이 많이 있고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승진의 운도 조금 많이 있고 이사 변동수도 좀 가지고 있고요. 이분들은 올해 자체가 부동산 돈 팔고 뭐 땅 팔고 못 팔고 하는 그런 운기도 상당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에 내가 못 팔았던 물건들을 일단 다 내놓으시다 보면 이분들 자체가 운이 좀 잘 나가라는 그런 횡재의 운도 조금 가지고 있는 게 올해 기사생 서른다섯 살짜리다. 어, 없으시는 분들은 뭐 팔 것도 없어요, 뭣도 없어요. 그럼 그런다 해서 어떻게 뭐 집안에 있는 거 금붙이 은붙이 팔아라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 기사생 서른다섯 살짜리는 음, 한마디로 말해서 볼 것 없다. 남자만 조심해라. 남자도 여자만 조심해라. 남자들은 돈 조심하셔야 되고 여자들은 남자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호시탐탐 노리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분들은 어, 돈놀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만히 가지고 계속 베팅하려는 그런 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은 남, 남자 그리고 여자, 남자분들은 돈 조심. 이것만 해주시면 올해는 돈이 좀 티밥이 튀는 그런 운에 있고요. 횡재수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열심히 돈을 수거하는 그런 운에 있다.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어, 이분들 자체들의 운 자체를 보게 되면 승산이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좋은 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는 한번 모든 것 한번 투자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정사생 마흔일곱, 운 자체가 작년 한 삼 년 정도 원래 바람이 부는 해운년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분들 자체가 늘 근심 걱정 속에 살아가는 그런 사주들이 있었다면 마흔일곱, 마흔여덟, 그 다음에 쉰여덟, 이 한 구 년, 십 년 동안까지는 그래도 내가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운에 상당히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정사생이다. 굶어 죽을 것 같은데 이분들 평생 죽을 때까지 절대 굶어 죽지 않은 게 또 정사생이다. 어, 말년운도 많고요. 중년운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그 항상 복이 없냐면 이래도 쓰고 저래도 쓰고 흥해야 놀고 흥해도 쓰고 없어도 쓰고 빌려서도 쓰는 게 이 정사생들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계묘년 하반부는 어떻게 하시냐면 돈 주머니, 양쪽 주머니가 두 개 있으면 두 개 다 다 실로 다 꼬매버리세요. 꼬매버리면 돈도 안 나가고, 지갑이 있어요 하면 지갑을 다 없애버리세요. 그러다 보면 돈이 안 나가는 게 정사생이다. 그래서 올해는 이 정사생들도 마찬가지고 앞전에 기사생들도 마찬가지만 이 두 서른다섯 살, 서른일곱 살 이 띠들은 올해 좀 대박이 나는 그런 운에 있기 때문에 운이 너무 좋은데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알아서 각자 받아가시길. 자, 을사생 오십구 세. 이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가 남, 여자들과 남자들 과부나 이런 호래비 이런 사주들 조금 많이, 그러니까 평생 나는 죽을 때까지 늙을 때까지 혼자 늙다가 죽어요. 그런 사주들 조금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분들은 노력으로 먹고 사는 것도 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 <clears throat> 경제적으로 봤었을 때 그렇게 막 힘든 사주는 아니에요. 혼자 벌어서 먹고 쓰고 혼자 벌어서 먹고 쓰기가 바쁜 사주이긴 한데 누군가가 같이 있으면 굉장히 힘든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내 주머니 상대한테 퍼주기가 바쁜 사람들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어, 한 곡간을 내가 나눠 먹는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고생이 많도 있지만 을사생들이 또 기본적으로 관록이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힘들 수는 있지만 살아가는 데는 그래도 복을 누리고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남자분들은 여자 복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 것 같다. 그래서 어, 먹여주고 재워주고 먹여주고 재워준다 하더라도 어, 일평생 죽을 때까지 내 걱정해주는 사람은 없어서 이 을사생들을 때로는 굉장히 씁쓸하고 쓸쓸할 겁니다. 그러지만 어, 계묘년 하반부를 놓고 봤었을 때는 앞으로 살아가는 내가 돈의 금전을 좀 잘 관리하고 보시라. 그리고 이분들이 을사생들은 뭘 쥐고 가시는 게 가장 좋으시냐? 금. 금을 투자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분들은 금을 가지고 가시면 평생 죽을까지 내, 죽어서까지 내 노자돈이다. 그것만 알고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사생 칠십일, 올해는 칼을 대는 수전이다. 그래서 칼을 많이 댈 수 있는 그런 수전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건강관리, 교통사고 이런 부분을 좀 많이 갈리고 있는데, 계사생 올해 삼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삼재 팔란이 그런 일어나는 그런 운이 있기 때문에요. 어, 운이 좋은 것보다 원래 안 좋은 운들을 맞고 가는 게 먼저 좋습니다. 그래서 계사생들은 올해는 사고 칼의 수전이 있으시기 때문에 늘 조심하시라. 이런 부분들만 올해는 잘 관리해 주시고 건강검진 있으시면 잘 체크를 해주시면 그래도 이분들은 팔십 살 넘도록 충분히 살아갈 수 있는 긴명을 가지고 있다. 건강하게 조심하세요. 수술 있으시면 잘 하시고. 고맙습니다.